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 그 약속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있거든요. 경륜에 대해서. 그래서 처음에 에덴의 언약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타락 이후에 아담의 언약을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음, 노아의 언약과 인간 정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언약과 족장시대를 살펴보았습니다. 모세, 저번 시간에는 모세의 율법과, 그러니까 모세의 언약과 율법 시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율법과 관련된 하나님의 경륜에서 어, 저번 시간에 본 것이 첫 번째 경륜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어, 똑같이 율법 시대의 경륜인 것은 맞습니다. 근데 율법 시대에 구체적으로 주님께서 하신 그 두 번째 경륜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에는 두 가지 언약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팔레스타인의 언약이고요. 두 번째가 다윗의 언약입니다. 이 두 언약은 두 개가 다 저번 시간에 했던 모세의 율법 하에서 주님께서 이제 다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언약을 맺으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언약 같은 경우에는 율법 시대에 주님께서 다윗과 언약을 맺었지만 다윗 개인과 언약을 맺으셨지만 이것이 사실은 주 예수 그리스도와 연관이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왕의 계보가 필요하잖아요. 왕으로 오시니까. 그래서 다윗의 보좌에 앉으셔요. 그래서 이 다윗의 보좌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보좌를 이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냥 솔로몬이나 이런 다윗의 육신적인 씨로 끝나는 그런 언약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율법 시대에 저번에 저희가 배웠던 모세의 그 언약에 이어서 경륜은 율법 시대의 경륜인데 여기에 이제 팔레스타인의 언약과 다윗의 언약 두 가지가 다 포함이 됩니다. 먼저 팔레스타인의 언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팔레스타인의 언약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이 팔레스타인 땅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모세의, 모세의 언약에서는 물론 땅에 대한 약속도 있지만은 자, 주가 되는 것이 그 율법과 관련된 거거든요. 주님께서 레위기나 신명기, 이렇게 민수기를 통해서 율법을 주시는 거예요. 그 율법을 주시는데 어, 이 팔레스타인 언약은 이 땅과 관련된 그 언약이에요. 그래서 어, 모세의 언약의 일부인데 이 율법을 준수하면은 약속의 땅에 이제 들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번성하게 되고, 율법을 지키지 않고 우상숭배를 하거나 율법을 파괴하게 되면은 이 땅에서 쫓겨난다는 이 조건부적인 약속입니다. 어, 그렇다 할지라도 다시 이스라엘 민족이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면은 다시 땅으로 돌아온다는 이 땅과 관련된 약속입니다. 자, 이거를 한번 어, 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하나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한번 이렇게 읽어보면서 여러분이 이 말씀에서 한번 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다윗의 언약도 이 동일한 말씀이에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가 내 앞에 둔 복과 저주. 그래서 이거는 복과 저주를 마치 이 시대의 주님께서 생명을 주시면서 선택하라고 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복과 저주를 두시고 선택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을 선택하셨을 때는 번성하는 거고 저주를 선택하게 되면은 어, 재앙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건부적인 언약이 되겠습니다. 즉 이 모든 것이 내게 임함으로 내가 주 너의 하나님께서 너를 쫓아내셨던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그것들이 마음에 생각나서 주 너의 하나님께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들, 이게 지금 율법이죠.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 이게 전부 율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대로 너와 네 자손이 네 마음을 다하고 네 혼을 다하여 그분의 음성에 복종하면 그때는 주 너의 하나님께서 네 사로잡힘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어 주 너의 하나님께서 너를 흩으셨던 모든 민족들로부터 너를 돌이켜 모으시리라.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하늘 맨 끝까지 쫓겨갈지라도 주 너의 하나님께서 거기로부터 너를 모으실 것이요 또 거기서부터 그분께서 너를 데려오시리라. 주 너의 하나님께서 네 조상들이 차지했던 땅으로 너를 데려오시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것을 차지할 것이요 그분께서는 내게 선을 행하시고 네 조상들보다 너를 더 번성케 하시리라. 그러니까 복을 어, 선택해서 말씀에 순종하면 이렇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다음 육 절, 주 너의 하나님께서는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시어 네 마음을 다하고 네 혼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어 너로 살게 하실 것이요 또 주 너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저주를 네 원수들과 너를 미워하고 너를 박해한 자들을 위해 두시리라. 너는 돌아와서 주의 음성에 복종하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령하는 그분의 모든 계명들을 행하라. 이것도 그래서 계명을 행하라는 행위에 기반한 언약이 됩니다. 조건적인 언약입니다. 그리하면 주 너의 하나님께서 복으로 네 손의 모든 일과 네 몸의 열매와 네 가축의 열매와 네 땅의 열매를 네게 풍족케 하시리라. 이는 주께서 네 조상을 기뻐하신 것 같이 복으로 너를 다시 기뻐하실 것임이니 네가 주 너의 하나님의 음성에 경청하고 이 율법책에, 그러니까 딱 정해져 있어요. 이 율법책이에요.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분의 계명들과 그분의 규례들을 지키고 또 내가 내 마음을 다하고 내 혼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리하시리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언약을 맺으실 때 항상 구체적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뜬구름 잡듯이 뭐 착하게 살아라, 그럼 내가 너한테 복을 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팔레스타인 땅과 관련된 유대인의 언약에서는 유대인들이 이 율법을 지키면 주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번성케 하시고 이방인들, 이스라엘의 대적들보다 훨씬 더 잘 살게 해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이 기독교계에서 행위로 구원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막연해요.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그 구체적인 게 없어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행위로 구원을 받는 시대에도 정확하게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이 율법책을 기록된 대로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율법을 준수했을 때는 가나안 땅에서 번성하는 것이고, 율법을 준수하지 않았을 때는 이 땅에서 쫓겨나요. 하지만 쫓겨났다 하더라도, 전 세계로 흩어졌다 하더라도 그들이 진심으로 마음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으면 다시 이 땅으로 돌이켜서 이 복된 땅에서 살게 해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이제 이 약속이 사실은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거는 음, 영원히 이루어지는 건 천년왕국 때 이루어집니다. 지금 이 시대에는 이스라엘이 버림받은 시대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거부했을 때 이 복음이 이방인들인 우리에게 와서 지금 교회 시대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팔레스타인의 언약은 모세의 언약의 일부이고 조건부적이라는 것입니다. 행위에 기반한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다윗의 언약도 이 신명기 삼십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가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이 다윗의 언약입니다. 이것은 메시아 왕국에 대한 예언이고요. 천년왕국이 이제 영원으로 들어가는 관문이니까 천년왕국과 관련된 언약입니다. 그리고 이 왕국 시대를 지금 예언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다스릴 분이 이 다윗의 보좌를 이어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럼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자, 내 날들이 차서, 여기서 내는 지금 다윗입니다. 어, 다윗과 한 언약입니다. 다윗 개인과 한 언약입니다. 내가 내 조상들과 함께 잠들 때 내가 내 몸에서 나올 곧 내 뒤에 올 내 씨를 세우고 내가 그의 왕국을 견고하게 하리라. 그래서 다윗과의 언약에서는 왕국과 관련된 언약이에요. 물론 음, 다윗 개인의 어떤 삶의 이런 문제가 아니고 왕국과 관련된다는 것을 어, 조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한 집을 지을 것이요 나는 그의 왕국의 보좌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자, 여기서 보시면은 왕국의 보좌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다 그랬는데, 이 말씀으로 보아서 이것이 단순하게 다윗과 그 다윗 가문을 잇는 솔로몬과의 개인적인 언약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아시는 것처럼 솔로몬 왕국 시대에 대단히 번성하긴 했지만 말년에 어, 솔로몬이 배교함으로 인해서 그 왕국이 무너져 버렸잖아요. 그리고 두 개로 나눠졌고 어, 유다 지파 그 다스렸잖아요. 하지만 이, 그것마저도 비씨 육백육 년에 어, 바벨론과 아시리아 그 침공으로 인해서 유대인이 완전히 그 왕국 자체가 멸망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 이스라엘 그 왕국에만 국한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메시아 계보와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자, 이것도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을 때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 부르셨어요. 그래서 그것이 신성 모독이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왜냐하면 개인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거든요. 그리고 민족 전체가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민족 전체의 아버지예요. 그래서 민족 전체의 아버지가 하나님이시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 율법을 지키지 않고 범죄하면은 그 개인은 지옥에 가는 거예요. 민족의 아버지가 하나님인데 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나의 아버지라고 딱 이렇게 하나님을 불렀을 때 이스라엘 민족 그 사람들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일개 인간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어떻게 부를 수 있는가. 그래서 신성 모독이라고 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 이십사 절의 전반부는 솔로몬이나 다윗에게 해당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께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후반부는 예수님께 해당하는 부분이 아니에요. 만일 그가 죄악을 범하면, 예수님을 죄를 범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에 전반부는 예수님께 개인적으로 어, 적용이 되는데 후반부 같은 경우는 예수님에게 해당이 되지 않고 다윗이나 솔로몬에게 해당되는 구절입니다. 만일 그가 죄악을 범하면 내가 사람들의 막대기로 사람의 자식의 채찍으로 그를 징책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사 절 같은 이 한 구절을 한 구절이 다시 나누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어, 나누어서 이렇게 어, 공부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이 구절에도 그렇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한 구절도 이렇게 나누어서 하나는 어, 예수님에게 해당되고 하나는 인간에게 해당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단어도 이렇게, 절도 이렇게 나누어지고요. 구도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나누어진다는 게 아주 세밀하게 이제 여러분이 나중에 성경을 공부해 보시면 알지만은 세밀하게 아주 나누어져요. 음, 그런 부분들을 이제 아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십오 절에 보시면은 그러나 내가 내 앞에서 제거한 사울로부터 내 자비를 빼앗은 것과 같이 그것이 그에게서 떠나지는 아니하리니. 자, 사울 같은 경우에는 성령님이 그 사람에게 임했다가 사울이 범죄하였을 때 성령님께서 영원히 떠나버리셨어요. 두 번 다시, 다시 사울에게 임하지 않고 악령이 임했다는 표현이 성경에 나오거든, 이렇게 성경 보시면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울 같은 경우에는 구원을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그래서 구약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울처럼은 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 집과 네 왕국이 내 앞에서 영원히 세워지리라. 네 보좌가 영원히 세워지리라 하시더라. 그래서 영원히 세워진다는 이 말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보좌에 앉으셔서 천년왕국에서 이 땅을 통치하시고 그 보좌가 영원까지 이어진다는 그 축복, 어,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개 한 인간인 다윗과의 이 다윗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시는 그 메시아 왕국의 약속을 지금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이게 좀 대단한 명예이고 영광인 것입니다. 어, 어, 이 천년왕국을 통해서 영원한 왕국을 다윗의 보좌라는 그 이름으로 이어가시겠다고 주님께서 다윗을 지금 약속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집과 내 왕국이 영원히 세워지고 보좌가 영원 무궁토록 세워진다는 약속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거는 예수님을 말씀하시고 예수님의 천년 통치와 영원까지 이어지는 그 메시아 왕국을 말하고 그것이 우주적인 통치와 이어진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렇게 다윗과 언약을 맺으셨지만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다시 우상숭배로 돌이켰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어, 버렸어요. 근데 보면은 이 사람들이 이제 여러분이 뭐 재판관계라 이런 거 보시면 하나님을 입에 달고 살아요. 그 사람들도 뭐 하나님을 뭐 두려워한다든지 뭐 주님, 그 주님의 이름으로 맹세도 하고요. 근데 보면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입으로는 막 그러는데 또 우상도 이렇게 섬겨요. 버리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이게 짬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하고 똑같아요. 어, 정말로 똑같아요, 보면은. 음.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는 그 말만 가지고는 참된 그 신앙을 어, 음, 판별하거나 분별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그 속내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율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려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어, 말씀을 버리면은 다른 민족을 써서 유대인들을 공격, 이렇게 침략을 당하게 하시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는 유대인뿐만 아니고 이 세상 역사 자체가 그래요. 어떤 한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섬기고 기록된 대로 높이고 섬기면은 그 민족을 부흥을 해주시, 하게 해주시만, 해주시지만 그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잖아요. 그러면 극심하게 버리게 되면 전쟁에 휘말려요. 그래서 다른 민족을, 더 악한 민족을 쳐서 어, 들어 쓰셔서 그 민족을 이렇게 흩어버리기도 하시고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거는 어, 유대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어, 이방 나라들에게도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다시피 비씨 육백육 년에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이렇게 들어서 유대인을 완전히 멸망시켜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약속하신 왕국이 영원하다고 언약을 하셨는데 자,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은 어, 유대인들이 역사적으로 너무나 많은 핍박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유대인들 중에서는 무신론자가 많아요. 음, 왜냐면 성경에 이런 약속이 많이 있잖아요. 다윗의 언약도 있고 시편이나 이런 거 보면은 유대인들에게 하신 언약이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그거를 붙잡고 내가 이 약속을 믿습니다 하고 막 이렇게 했다고 해봐요. 근데 예수님을 그 사람들이 안 믿어요. 그러면 아우슈비츠나 이런 데서 막 자기 민족이 수백만 명이 막 학살되고, 또 중세 유럽 시대에는 그 카톨릭에 의해서 어마어마하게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유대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박해를 받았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민족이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유대인은 거의 개취, 사람 취급을 못 받았어요. 개 취급을 받고 막 이랬거든요. 그런 역사를 보면서 이 유대인 그 민족들이 개별적으로 이제 자기가 신앙을 지키겠다고 하고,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배제한 신앙을 말해요. 지키겠다고 하고 이 말씀을 붙잡고 막 이렇게 했다고 해봐요. 근데 자기 가족이 다 못 살되고 민족이 막 이렇게 되고 이런 걸 보면은, 아, 하나님은 없구나. 이거는 거짓말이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 중에 실제로 무신론자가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몰랐던 것은 예수, 지금 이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약속이 지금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이 약속, 다윗에게 약속한 씨는 반드시 나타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거부하면은 성경을 보면은 이게 성경이 전혀 해석이 안 돼요. 그래서 무신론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씨는 예수 그리스도시고, 이게 지금 로마서에 보시면은 그 말씀이 지금 나옵니다. 로마서 일 장을 한번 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성별된 바, 이는 그분께서 자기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미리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 복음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에 관한 것으로 그는 육신으로는 다윗의 씨에서 나셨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다윗의 씨를 이어서 다윗의 보좌에 앉으시는 것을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배제하면은 이 성경을 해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말씀이 누가복음에서 이제 이렇게 누가복음 일 장을 보시면 거기에서 성취된 것은 아니고요. 이제 예언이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보시면은 일 장 삼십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직 성취된 것은 아닙니다. 주님의 보좌가 이 땅에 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림하시면 그런데 이게 이제 이루어질 거죠. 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에 보시면은 보라, 내가 너의 태 안에 임신하여 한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는 위대하게 될 것이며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요. 또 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의 조상 다윗의 보좌를 주실 것이라고 지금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는 야곱의 집안을 영원히 통치할 것이요 그의 왕국은 무궁하리라. 그래서 이 다윗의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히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절은 아직 성취된 것은 아닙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면 성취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성경의 주제인 그 왕과 그 보좌와 왕국이 여기에 지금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 왕이시고 예수님께서 다윗의 보좌에 앉으셔서 다스릴 때 이 예수님의 왕국이 영원한 왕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을 혼동하는 사람들이 어, 뭐 지금도 뭐 그래서 예수님을 뭐 왕으로 마음에 받아들이고 이런 거 하잖아요. 뭐 씨씨씨 그 영접 기도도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성경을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왕으로 이 땅에 통치하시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 오셨을 때는 주님은 선지자로 오셨어요. 이 땅에서 실제 이렇게 공생애를 하셨을 때 선지자로 오셨고요. 어, 지금 이 시대에는 예수님께서 셋째 하늘에서 제사장으로 계셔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우리의 중보자시잖아요. 제사장이 하는 일이 백성과 하나님 사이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중보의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은 이 시대에는 제사장으로 지금 그 직분을 하고 계시는 거고요. 왕으로 오시는 것은 재림하실 때 그래요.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다 가지고 계시지만은 음, 시대별로 그 직분 자체를 역할을 하시는 그 부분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라 이러는 거는 말도 안 돼요. 그리고 뭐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으니까 우리가 지금 뭐 왕인 것처럼 막 통치한다는 그런 그 가스펠송도 있거든요. 뭐, 예, 씨씨엔 그런 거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는 우리가 왕으로 통치하는 시대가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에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받는 시대예요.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장차 올 영광을 기대하면서 이 시대에는 고난을 받는데, 이 배교한 기독교계의 사람들은 주님과 받는 이 고난은 전혀 받으려고 하지 않으면서 왕노릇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 이게 후천년, 무천년주의자들이 어, 자기들은 그 신학을 배우지 않고 몰라도 그렇게 지금 실제 행동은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대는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는 시대예요. 주님도 오셨을 때 고난을 받으셨잖아요. 십자가에서 죽으셨고요. 그래서 우리도 주님을 따라서 우리의 육신이 죽은 줄로 여기고 이 시대에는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를 대적하고 세상과 일치하지 않고, 그래야 주님께서 재림하셨을 때 그 영광의 통치를 하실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 통치에 함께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대에 그리스도를 부인하잖아요. 그럼 주님께서도 재림하셔서 그 통치하실 때 그 통치권을 그 사람에게 부인하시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그거를 구분해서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아, 지금까지 다윗의 보좌에서 통치하신 적이 없어요. 고난받으시고 부활하셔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셨죠. 그래서 재림하시면 통치하십니다. 그래서 천년왕국 기간에 다윗의 보좌에 앉으셔서 영원히 통치하신다고 하셨던 이 구약에서 계속된 그 예언을 그때 이루실 것이고 실현을 하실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셨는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주, 죽여버렸잖아요. 그 다윗에게 약속한 그 보좌를 잇기 위해서 오셨어요. 근데 죽여버렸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죽이지, 예수님을 죽이지 않으셨다면은요, 주님께서 그 다윗의 보좌에 앉으시는 것입니다. 근데 자신들의 왕을 죽여버려서 그 약속이 뒤로 미뤄져 버렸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지금 이 교회 시대가 생긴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 보시면은 모든 백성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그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 하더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자신들의 그 다윗의 보좌를 이어서 메시아 왕국을 이루실 왕을 죽여버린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리고 그 피를 자기하고 자기에게만 돌리는 게 아니고 자기 후손에게 돌리라고 이렇게 아주 담대하게 지금 말하고 있어요. 너무나 무식하게 뭘 모르니까 어, 거의 그러니까 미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탄이 주는 분노, 그 광기에 사로잡혀서 자기 자신을 저주하고 자신의 민족을 저주하고 후손을 지금 저주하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무서운 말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대로 돌려주신 거예요. 역사를 통해서. 그래서 유대인들이 너무나 많이 피를 흘렸잖아요. 그게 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그 달리셨을 때 음, 저들이 이렇게 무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용서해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주님의 기도는 모든 기도가 다 응답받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응답을 받으셨어요. 근데 부활하셨을 때 이들이 계속해서 그 피를 요구를 했어요. 그 제자들을 죽이고 사도들을 죽이고 어, 그리, 어, 예수님을 믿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죽, 죽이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뭐 사, 바울 같은 경우에도 사울이었을 때 그걸 발벗고 나서서 그렇게 했고요. 그래서 이 말, 이 자기들이 했던 그 말이 자기들에게 그대로 그냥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기들이 원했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여섯 번째 어, 율법시대의 경륜 두 번째인 팔레스타인 언약과 다윗의 언약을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유대인들이 음, 예수님을 죽이고 거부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로는 이제 새로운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이, 은혜의 복음이 이제 탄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 시대가 끝나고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어, 이 복, 은혜의 복음마저도 거부한 거죠. 메시아도 거부했고 은혜의 복음도 보, 거부를 했습니다. 세 차례에 걸쳐서 거부를 했어요. 공식적으로 민족 전체가. 어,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버리셨고, 그 다음에 소아시아에서 버리셨고, 그 다음에 유럽 전체에서 이제 버려버리신 겁니다. 그리고 복음이 완전히 이방인에게 어, 가버렸고, 이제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의 사도인 바울을 통해서 주님께서 새로운 경륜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이 시대 이천 년까지 이어졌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경륜이 바울을 통해서 주님께서 시작하신 그 경륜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교회 시대의 경륜인 것입니다.